안녕하세요. 송이꿀입니다. 여호수아 5장 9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내가 오늘날 애굽의 수치를 너희에게서 굴러가게 하였다 하셨으므로 그곳 이름을 오늘까지 길갈이라 하느니라 라고 개역 한글 성서에 보면 나와 있습니다. 오늘은 길갈이라는 지명에 관심이 가게 되었습니다. 여호수아 5장 9절 말씀입니다. Then the Lord said to Joshua, Today I have removed the reproach of Egypt from you. Therefore, the place is called Gilgal to the present day. 주님께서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셨다. 내가 오늘 너희에게서 이집트의 수치를 치워버렸다. 그래서 그곳의 이름을 오늘날까지 길갈이라고 한다. 히브리어로 길갈은 동그라미 또는 바퀴라는 뜻이며 히브리어 갈랄, 굴리다, 없애다와 발음이 비슷하다고도 합니다. 또 한편 한국 컴퓨터 선교회에서 성경 지명사전을 보면 길갈의 은혜라는 부분이 나옵니다. 바로 앞부분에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바로 건너온 요르단 강 바닥에서 12돌을 가져오게 해서 승리의 기념비를 세우게 하지요. 그렇게 하나님께 감사하는 기념비를 세우고 광야 생활 그동안 하지 못한 할례를 다시 베풀고 유월절을 거행합니다. 이렇게 길갈의 은혜는 노예의 억압이 굴러가고 자유를 누리는 은혜를 말하며 오늘날 하나님의 자녀에게 주시는 죄와 율법과 마귀의 노예에서 해방된 은혜를 역시 뜻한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